바이러스의 확산세가 심각합니다. 세리에 A에 이어 여러 국가들이 리그 중단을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삼월 십삼일 오후 시점으로 소위 빅리그라고 불리는 오 대 리그 중에는 세리에 A와 라리가만이 중단됐는데 프리미어리그, 분데스리가, 리그원의 완전 중단도 시간 문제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이미 아스널의 아르테타 감독과 첼시의 오도이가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하죠. 앞서 프리미어리그의 무관중 조치 또는 그 이상이 유력하다는 가십 소식을 전하면서 잉글랜드 정부에서 분류하고 있는 에이비씨 세 가지 단계별 확산 대응 지침을 전한 바 있습니다. A는 현행 유지, B는 무관중, C는 연기 또는 취소였죠. 일주일 사이 사태가 빠르게 심각해져서 대부분 국가들이 C안을 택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유럽 축구 전체가 멈추는 거죠. 전례 없는 리그 전체 중단을 맞아서 막바지로 향해가는 리그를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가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확산세로 보면 적어도 여름까지는 경기를 치르긴 어려운 상황. 잠정 중단 또는 연기라고 대부분 표현하지만 이는 사실상 취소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순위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다음 시즌 챔스 진출권, 강등권은 또 어떻게 될까요? 언론에서 나온 여러 이야기들을 정리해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축구입니다. 여러 해외 축구 가십 소식들을 엮어 오늘의 가십을 통해 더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궁금한 해외 축구 이슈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 여러 이야기를 전하기에 앞서 이 모든 이야기는 아직 공식적으로 논의된 사안은 아님을 밝힙니다. 현재 유럽 축구계는 리그 중단에 대해 논의하는 일 차 단계에 있습니다. 두 라운드 경기 일정 연기만을 공지한 라리가가 갑자기 시즌을 이런 방식으로 마무리할 계획이다를 밝힌다는 건 앞뒤가 맞지 않죠. 이들이 걷잡을 수 없는 확산세를 인정하고 남은 시즌을 치르기 어렵다고 발표하는 시점이 시즌의 마무리 방식에 대한 더 정확한 기사가 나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언론에서 전망하는 시즌 마무리 방식들에 대해서는 참고 정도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먼저 리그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의 순위 그대로 시즌을 종료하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엄청난 형평성 논란일 겁니다. 남은 일정이 제각각인데다 경기를 치른 숫자도 맞지 않죠. 예를 들어 프리미어리그에서 오 위 맨유와 칠 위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승점차가 단 이 점인데 셰필드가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시즌이 마무리되면 셰필드가 큰 손해를 입게 되죠. 그래서 아예 시즌 전체를 무효화하고 이전 시즌의 성적을 그대로 따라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 압도적 성적으로 우승까지 단 이 승만을 남겨둔 리버풀이 굉장히 아쉬워지겠죠. 삼 위로 유럽 대항전 티켓 획득이 유력했던 레스터는 티켓이 날아가게 됩니다. 즉 어떤 방식으로든 모든 팀을 만족시키는 방안을 내기는 어렵습니다. 분데스리가는 지금 순위 그대로 우승팀을 공석으로 둔 채 리그를 마무리하고 강등팀 없이 다음 시즌 이 부 리그 네 팀을 승격시켜 스물두 개 팀 체제로 시즌을 치르는 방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이 끝난 뒤 네 개 팀을 이 부 리그로 강등시키는 방안이죠. 우승권 팀들은 여전히 불만일 수 있지만 강등에 따른 불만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입니다.
이외에 이번 시즌 성적과 다음 시즌 성적을 합산해 최종 성적을 가리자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로 개최 일 년 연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일정 전체를 여름으로 밀어서 남은 시즌을 보내자는 의견인데요. 이 또한 확산세가 언제 사그라들지 알 수 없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는 아닙니다. 토너먼트 방식으로 치르고 있는 유럽 대항전도 문제입니다. 챔스, 유로파 등은 이번 주 취소 또는 무관중으로 일관성 없이 치러졌는데요. 울버햄튼의 누누 감독은 사람이 죽어나가는 상황에서 대회를 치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서 자조적인 인터뷰를 남기기도 했죠. 웨파는 삼월 십칠일에 긴급 대책회의를 진행해서 챔스, 유로파와 유로를 포함한 모든 주간대회의 향후 운영 방안을 결정할 계획입니다. 이 역시 중단이 유력합니다. 확산세가 이보다 덜한 시점에는 남은 토너먼트를 단판으로 치르자는 의견도 있었지만 아예 경기 자체가 불가능하다면 이 또한 의미 없는 논의겠죠. 챔스, 유로파와 같은 토너먼트의 경우 우승팀을 가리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시즌 전체를 무효화하는 방향이 좀 더 설득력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미어리그는 지난밤에 경기를 강행한다는 성명을 냈다가 아르테타 감독의 확진 판정이 나온 후 슬쩍 이야기를 바꿔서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레전드 게리 리네커는 축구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라고 일침을 날리기도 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과 생명입니다. 그걸 생각할 때 리그 중단 결정이 타당하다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제 문제는 어떤 리그가 남은 일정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먼저 시즌 종료를 선언하냐입니다. 그에 따라 이번 시즌을 어떻게 남기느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만일 어떤 규정이나 가이드라인이 있었다면 이 정도의 혼란까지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이런 상황을 예측하지 못했죠. 세리에만 해도 이 차 세계대전 후 칠십오 년 만에 리그 중단 사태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지금 내려지는 결정들이 향후 혹시 더 있을지도 모르는 리그 전면 중단 사태의 기준점이 될 겁니다. 때문에 각 리그들은 더 신중히 마무리 방식을 고민해야 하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구단과 팬들의 불만을 최소화할 방안이 나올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선의 방안을 남겨주세요. 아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다양한 축구 소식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축구 김정이었습니다.